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세이쌤과 함께 수학 육 단원 규칙 찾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수학책은 백사십이 쪽을 펴주세요. 규칙 찾기 여섯 번째 이야기는요. 규칙적인 계산식은 어떻게 찾을까요? 입니다. 자, 일 번 주사위 달력에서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봅시다. 오, 달력 보이시죠, 여러분? 자, 책에서 봐도 되고 화면을 봐도 좋아요. 자, 먼저 가로 배열에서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보래요. 말이 좀 복잡한 것 같지만 그냥 가로에 있는 숫자들을 보고 규칙을 찾아보란 얘기예요. 봐봐요. 이렇게 보던지 아니면 여기 색깔이 되어 있는 노란색을 봅시다. 팔에서 구, 구에서 십. 어떤 규칙이 있죠, 여러분? 너무 쉽지 않나요? 가로로 가면? 오, 맞아요. 일씩 커지고 있죠? 그러면 한번 적어볼게요. 책에서 먼저 적어준 건 팔에서 일이 커지면 구입니다. 구에서 일이 커지면 십입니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는 그럼 그 다음 수인 구 다음 수인 십부터 적어볼게요. 자, 십부터 십 더하기 얼마가 커지니까 일이 커지니까 일은 그 다음 수인 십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일 더하기 그쵸, 일은 다음 수인 십이. 이번에는 세로 배열에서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보래요. 아마 이 색칠된 부분을 또 보라는 얘기 같은데 세로는 이 방향으로 가도 되고 이 방향으로 가도 되죠. 책에서는 어, 십오에서 팔 이쪽으로 위로 갔네요. 위쪽으로. 십오에서 팔을 뺐더니 칠이래요. 그러면 십육에서 또 구를 빼볼까요, 여러분? 그 얼마예요? 십육에서 구를 빼도 칠이네요. 십칠에서 십을 빼면요? 또 칠이고 십팔에서 십일을 빼도 칠이죠. 당연하죠. 왜냐면 수요일에서 얘들아 수요일까지 가려면 며칠이 지나야 돼? 칠 일이 지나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달력에서 세로는 칠씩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적어볼게요. 우리도. 자, 십육 빼기 구는 똑같이 칠. 그 다음에 십칠 빼기 십도 칠. 십팔 빼기 십일도 칠, 아이고, 입니다.
잘 따라오고 있나요, 여러분? 자, 백사십삼 쪽 넘어갔어요, 우리. 이 번 주사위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봅시다. 달력에 색칠된 대각선 아래 방향에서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보세요. 자, 노란색, 그 다음에 분홍색, 파란색, 주황색 보이나요? 이 방향으로 규칙을 한번 찾아보래요. 책에서 또 분명 먼저 해봤겠죠. 자, 이게 무슨 규칙인지 봅시다. 일 더하기 십칠은 일이랑 십칠이랑 더했더니 구 곱하기 이. 오, 이 가운데 곱하기 이가 나왔대요, 여러분. 볼까요? 일 더하기 십칠은 얼마예요? 십팔이죠. 그렇죠. 구, 이도 십팔이네요. 또 볼까요? 얘랑 이 더하기 십팔은 이 더하기 십팔은 얼마예요, 여러분? 이십이죠? 십 곱하기 이랑 같나요? 오, 맞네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얘 두 배가 나온다는 말이네요. 그죠? 규칙 보이나요? 그러면 얘랑 뭐랑 더해야 될까요? 그렇지. 십구랑 더하면 뭐의 두 배? 십일의 두 배. 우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십구에다가 삼을 더하면 삼 더하기 구는 십이니까 그 다음에 이십이. 이십이는 십일 곱하기 이랑 같을까요? 십일 곱하기 이는 이십이. 오, 같네요. 그럼 우리도 한번 적어봅시다. 선생님 그냥 빨간색으로 적을게요. 삼 더하기 십구는 십일 곱하기 이. 우리는 한 줄에 하나씩만 적어봅시다. 자, 그 다음 주황색도 뭐랑 뭐랑 더하면? 그렇죠. 사랑 이십이랑 더하면 뭐의 두 배랑 같을까요? 가운데에 십이, 십이의 두 배랑 같을 거예요. 확인 한번 해볼까요? 사에다 이십 더하면 얼마예요, 여러분? 이십사. 그렇죠. 십이 곱하기 이는 이, 이는 사, 이, 일은 이. 음, 맞네요. 여러분은 이거 안 적어도 돼요. 화살표. 음. 그죠? 자, 그 다음 이걸 지우고 또 다른 규칙이 있나 봐요. 또 다른 규칙 뭘 찾았나 볼까요? 일 더하기 구는 얘랑 얘랑 더했네요. 그죠? 일 더하기 구는 십칠 빼기 칠. 맞아요? 십칠에서 칠 빼면 십이잖아. 그죠? 근데 일 더하기 구는 십이니까 어, 맞네요. 얘랑 얘랑 더했더니 십칠에서 칠을 뺀 거랑 같고.
얘랑 얘랑 더했더니 이랑 십이랑 더하면 십이잖아. 십팔에서 여기선 칠 뺀 거랑 똑같았고 여기는 십팔에서 육 뺀 거랑 똑같았고. 그래요? 어, 지금 규칙 보여요? 여긴 칠 뺐고 여긴 육 뺐고. 그럼 여긴 얼마 뺄까요? 오 빼겠죠? 그래서 여기는 사를 빼겠죠. 맞아요. 그럼 얘 더하기 얘는 십구에서 오를 뺀 거랑 같은지 볼까요? 십일에다가 삼 더해볼게요, 여러분. 십일이랑 삼. 그럼 십사잖아, 그죠? 그럼 십구에서 오를 빼볼까요? 십구 빼기 오는 어? 사 맞네요. 십사. 음, 또 해볼까요? 사 더하기 십이는 사 더하기 십이는 십육인데 이십에서 사를 빼면 오, 십육이네요. 보여요, 이 규칙? 얘 더하기 얘는 얘 빼기 칠, 얘는 얘 빼기 육, 얘 빼기 오, 얘 빼기 사, 얘는 얘 빼기 삼이 되겠죠. 그럼 적어봅시다. 삼 더하기 십일은 십구 빼기 오. 그쵸? 그 다음 사 더하기 십이는 이십 빼기 사. 우리가 찾은 규칙은 빼기 칠, 빼기 육, 빼기 오, 빼기 사. 이거 말로 설명하기는 조금 힘들겠죠? 와, 벌써 마지막 주사위예요, 여러분. 삼 번 주사위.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고 이야기해 봅시다. 책 번호의 배열에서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보세요. 이 도서관에 있을 것 같은 책장에서 우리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볼게요. 자, 교과서에 나온 거 먼저 봅시다. 삼백십 더하기 사백이십. 삼백십 더하기 사백이십. 얘랑 얘 더했네요. 그죠? 삼백십 더하기 사백이십은 삼백이십 더하기 사백십. 어? 이렇게 크로스다. 얘 더하기 얘는 얘 더하기 얘인가 봐요, 얘들아. 얘들아. 그죠? 그럼 그 다음 볼까요? 삼백이십 더하기 사백삼십은 삼백이십 더하기 사백삼십은 삼백삼십 더하기 사백이십. 어? 얘도 X자네요. 이렇게 X자로 더하면 다 똑같나 봐요, 여러분. 그럼 그 다음 가면 되겠네요, 우리도. 삼백삼십 더하기 사백사십은 이렇게 X자. 겠죠? 적어봅시다. 삼백삼십 더하기 사백사십은 이거 뭐였죠? 삼백사십 더하기 사백삼십. 어? 선생님 여기서도 규칙을 발견했어요. 여기 규칙 보이나요, 여러분? 삼백십, 삼백이십, 삼백삼십. 여기는 사백이십, 사백삼십, 사백사십. 사백, 삼백이십, 삼백삼십, 삼백사십. 사백십, 사백이십, 사백삼십. 다 얼마씩 커지고 있어요? 그렇죠. 십씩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쓴 이 계산이 맞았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삼백삼십 더하기 사백사십은 칠백칠십인데 삼백사십 더하기 사백삼십 칠백칠십. 오, 똑같네요. 그러면 그 다음 거는 얘들아 여기서 라푼젤이랑 해님달님, 알라딘이랑 아기돼지 이렇게 보고 해도 되고, 선생님 그냥 십씩 커지니까 여기서 삼십 다음에는 삼백사십, 사백사십 다음에는 사백오십, 삼백사십 다음에는, 아이고 는이 아니죠 여러분. 선생님 틀렸네요. 더하기로 써버렸죠. 는으로 바꿔주고 삼백오십 더하기 사백삼십 다음에 사백사십 이렇게 적을래요. 되었나요 여러분? 얘도 혹시 모르니까 확인 한번 해볼까요? 삼백사십 더하기 사백오십 먼저 해주면 오 더하기 사는 구, 사 더하기 삼은 칠, 칠백구십. 삼백오십 더하기 사백사십은 오 더하기 사는 구, 삼 더하기 사는 칠. 똑같네요. 그럼 얘도 맞았어요. 이제 이 밑에 거 해볼까요? 얘 지워주고, 얍. 여기도 지워주고, 이제 밑에 거 해볼게요. 이번엔 세 개예요. 오백십, 오백이, 사백이십. 오백십이랑 사백이십이랑 삼백삼십. 오, 이것도 대각선이네요, 여러분. 이렇게 더했더니 오백삼십, 사백이십, 삼백십. 오, 이렇게랑 똑같대요. 여기도 크로스네요. 그죠? 이렇게 크로스. 그 다음 두 번째 줄 오백이십, 사백삼십, 삼백사십 이렇게 더했더니 오백사십, 사백삼십, 삼백이십 이렇게 더 크로스. 이번엔 좀 기다란 일 층부터 삼 층까지 크로스 했어요. 그죠? 그럼 그 다음 거는 여기서부터겠네요. 사, 오백삼십. 오백삼십에서 크로스 하려면 사백사십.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가야 되는데 복잡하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보기에 너무 복잡하죠? 그러면 우린 그냥 아까 했던 방법대로 여기서 찾아보자요. 자, 오백십에서 오백이십, 사백이십에서 사백삼십. 다 얼마씩 커져요? 십씩 커졌어요. 그쵸? 우리도 그럼 여기서 또 얼마? 십씩 키우면 되겠어요. 오백, 그렇죠. 삼십. 그 다음에 사백삼십에서 사백사십, 삼백사십에서 삼백오십은 또 십, 오백오십 더하기 또 십 커지면 사백사십, 또 십 커지면 삼백삼십. 그렇죠. 그러면 오백삼십, 사백사십, 삼백오십 이렇게 이렇게 맞았네요. 그 다음 거 또 얼마씩? 그렇죠. 십씩. 규칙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이번 단원에서는 방법에 상관없이 규칙이 맞으면 답이 맞을 거예요. 사, 오백사십 더하기 사백사십 다음은 사백오십, 삼백오십에서 십 커지면 삼백육십, 오백오십에서 십이 커지면 오백육십, 사백사십에서 십이 커지면 사백오십, 삼백삼십에서 십이 커지면 삼백사십. 어때요, 여러분? 조금 어려운 친구들도 있고, 아, 이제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한 친구도 있죠? 오, 그래도 처음보다는 조금 쉬워졌길 바래요, 여러분. 혼자 힘으로 수익 팔십팔 쪽, 팔십구 쪽을 풀고요. 수익 풀이 영상이 필요한 사람들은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게, 어, 끝낼 거예요. 이런 날도 있어야죠. 그쵸, 여러분? 자, 수고 너무 많았고요. 또 선생님이랑은 다음 시간, 아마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은데 그 시간에 만나서 오 단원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육 단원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